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유럽 온라인 교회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유럽 온라인 교회는 매 안식일 온라인을 통해 함께 예배드리고 소그룹 활동을 하는 신앙 공동체이며 오스트리아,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헝가리, 슬로바키아, 영국, 아랍에미리트 등을 포함한 십육 개 도시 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럽 지역 내 홀로 신앙하는 한인 재림교인들의 믿음을 지키고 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온라인 선교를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럽 지역 내에서 진리를 처음 깨닫게 된 청년 Y 성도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스위스에서 수학하고 유럽에서 대학을 졸업한 독일 지역의 청년 Y 성도는 정착한 지 삼 년이 되었지만 기독교 신앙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영적 관심이 많은 Y 성도는 함께 일하는 재림 청년과 믿음과 신앙에 대한 대화를 하여 처음 기독교의 진리를 접하게 되었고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Y 성도는 건강기별을 가지고 있는 재림교회에 큰 호감을 가지게 되었고 함께 일하는 재림 청년과 함께 온라인 교회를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꾸준한 성경 공부 끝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진 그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비엔나에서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재림교회의 대사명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가족들에게 신앙의 기쁨을 소개하기 시작했으며 주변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주는 평안과 행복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Y 성도는 독일의 뮌헨 지역의 청년들과 함께 사역하고 있으며 예배소를 만들어 벌써 칠 명의 청년들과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럽 지역 내 온라인 사역을 통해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열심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신앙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항상 동행하시는 역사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럽 한인 선교가 더욱더 부흥할 수 있게 성도님들의 유럽 지역의 온라인 사역을 위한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며 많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친구 관계, 연인 관계, 부부 관계, 부모 자식 관계 등 참 많은 관계가 존재하죠. 우리가 맺는 모든 관계가 건강하면 참 좋겠지만 몇몇 관계들은 안타깝게도 실패로 끝나기도 합니다. 우리의 관계를 해치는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것들 중 하나는 상대방의 마음에 대한 의심일 것입니다. 저 사람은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는 것만큼 날 좋아하지 않을 거야. 내가 이런 잘못을 했으니까 저 사람은 속으로 나한테 실망했을 거야. 저 사람 이제 옛날만큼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등등. 상대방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내 멋대로 상대방의 마음을 의심하고 판단하는 생각과 행동은 어느새 점점 그 관계를 갉아먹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Thanks God It's Friday의 이용혁입니다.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주의 말씀대로 그대 자유를 얻네. 어려운 일들로 그대 시험을 당하나 오직 믿음으로 참된 평안을 얻네. 하늘의 천사처럼 웃어봐. 그 얼굴의 광채가 아름다워. 고난 가운데 웃는 너의 미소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거야. 천사처럼 빛나는 너의 모습, 자유와 평안 가득한 너의 미소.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주의 말씀대로 그대 자유를 얻네. 어려운 일들로 그대 시험을 당하나 오직 믿음으로 참된 평안을 얻네. 하늘의 천사처럼 웃어봐. 그 얼굴의 광채가 아름다워. 고난 가운데 웃는 너의 미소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거야. 천사처럼 빛나는 너의 모습, 자유와 평안 가득한 너의 미소. 하늘의 천사처럼 웃어봐. 그 얼굴의 광채가 아름다워. 고난 가운데 웃는 너의 미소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거야. 천사처럼 빛나는 너의 모습, 자유와 평안 가득한 너의 미소.
오늘 읽어드릴 말씀은 종로의 계단 주 안에서 기뻐함의 일부입니다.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많은 사람은 저희의 잘못과 실패와 실망에 대하여 자꾸 생각하므로 저희의 마음이 근심과 낭망으로 가득 차게 된다.
필자가 유럽에 있을 때에 이러한 처지에 있어서 깊은 고민 가운데 빠진 한 자매가 나에게 무슨 위로의 말을 요청하는 편지를 써서 보낸 일이 있었다. 내가 그의 편지를 읽는 날 밤에 난 한 꿈을 꾸었는데 그 꿈 가운데 나는 한 동산에 있었고 그 동산의 주인인 듯한 사람이 길을 안내하고 있었다. 나는 꽃을 따며 향기를 맡고 있었는데 그때 내 옆에 서서 가던 그 자매는 그의 길을 방해하는 보기 싫은 찔레나무에 나의 주의를 이끌었다. 그 자매는 거기서 슬퍼하며 탄식하고 있었다. 그는 안내자를 따라 길로 걸어가지 아니하고 찔레와 가시나무 가운데로 걸어가고 있었다. 그는 탄식하며 말하기를 아, 이런 아름다운 동산이 가시나무로 면목이 손상되는 것은 가석한 일이 아닌가 라고 하였다. 그때 그 안내자는 말하기를 가시나무는 당신을 상하게 할 뿐이니 그것은 상관하지 마시오. 그리고 장미와 백합화와 석죽을 따시오 라고 하였다. 그대들의 경험 가운데 어떠한 명랑한 장면은 없었는가? 그대들은 그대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신의 감화에 따라 기쁨으로 뛰는 그러한 귀한 기회를 가져본 일은 없는가? 그대의 일생의 경험들을 회고할 때 거기서 무슨 유쾌한 장면은 찾아볼 수 없는가? 하나님의 허락은 향기로운 꽃과 같이 그대들이 나아가는 길 좌우편에서 자라나지 않는가? 그대들은 그 허락들의 미와 향기로서 그대들의 마음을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지 아니할 것인가? 찔레와 가시는 그대들을 상하게 하고 고립케 할 것뿐이니 만일 그대가 이런 것들만을 꺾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준다고 하면 그대는 그대 자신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저버릴 뿐만 아니라 그대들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까지 생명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게 막는 것이 되지 않는가? 과거 생애 가운데 모든 불유쾌한 추억들, 과거의 불의와 실망만을 모아가지고 거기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거기에 대하여 비탄하는 중에 마침내 낙담에 빠지게 되는 일은 현명한 일은 아니다. 낙담된 심령은 흑암으로 가득 차게 되고 또 하나님의 빛이 그 심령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버리고 다른 사람의 길에 암영을 던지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하여 주신 마음에 생각할 명랑한 제목들에 대하여 감사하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복된 보증들을 모아가지고 그것들을 늘 바라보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을 사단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의 신성을 인성으로 옷 입으시고 그 아버지의 보좌를 떠나신 것과 그가 우리를 위하여 승리하심으로 인류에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알현실을 사람에게 보여주시는 것과 타락한 인류가 죄로 인하여 빠진 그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사 다시 무한하신 하나님께로 연합하게 하시는 것과 또 인류가 우리 구주에 대한 신앙을 시험하는 그 시험을 견디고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그의 보좌에 함께 앉기까지 높임을 받는 것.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깊이 묵상하기를 원하시는 제목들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그의 허락을 믿지 아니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욕을 돌리고 그의 성신을 근심케 하는 것이다. 가령 한 모친이 자기 자녀들의 유익을 도모하고 안락을 주기 위하여 온 생애의 노력을 기울이는데 그 자녀들은 자기 모친이 저희에게 호의를 가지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고 항상 그 모친에 대하여 불평만 한다고 하면 그 모친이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그 자녀들이 모친의 사랑을 의심한다고 하면 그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이다. 어떤 부모든지 그 자녀들에게 이러한 대우를 받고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하신 그의 사랑을 우리가 의심할 때에 우리의 천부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실 것인가? 사도는 기록하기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은 비록 말로는 표시하지 아니할지라도 저희의 행동으로서 주께서 내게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아마 주께서 다른 사람은 사랑하실는지 모르나 나는 사랑하시지 않으신다고 말한다. 이렇게 하는 일은 모두 그대 자신의 심령을 해롭게 하는 것이니 대개 그대가 말하는 의심하는 말마다 사단의 유혹을 불러들이는 것이다. 상대방의 마음에 대한 의심이 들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방이 나를 위해 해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를 사랑하고 있음을 확인하기, 그리고 감사하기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이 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 하나님이 이런 내 모습조차 사랑하실까? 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을 등지지 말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떠올려 봅시다. 마음의 죄책감이 드리울 때 슬퍼하고 낭망하기보다 오히려 기뻐합시다. 이렇게 보잘것없고 부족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구나 생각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는 좌절 대신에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기쁨이 가득 찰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렇게 힘든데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죄 없이 고문당하시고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면서도 한마디 저항 없이 묵묵히 순종하신 예수님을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십자가의 주님을 생각하다 보면 나의 의심은 어느덧 강한 믿음으로 바뀌고 어두운 내 삶은 밝고 기쁘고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성경 구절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기쁨과 감사의 제목을 찾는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신앙생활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며 언제나 주 안에서 기뻐하는 신앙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